고마워. 쫄병은 영똥 발표하는 거 고마워. 이거 호식이 아니야. 두 마리도 아니고. 깍두기 발표한 거. 왕준아, 나 저번에 호바 알바생인데 기억하지? 응. 패왕색수마 발표한 거. 그때 내가 얘기했어. 호바 가는데 호바 알바생이. 그러면서 네 얘기했었는데. 조킹 발풍상에 생각 존나셨구만. 아, 근데 씨발 너 말고, 아, 내가 아, 이렇게 막 어디 막 이렇게 음식점 같은 데 가면은 일하는 알바생들이 날 막 기억하거든? 그 연신내 카페베네 알바생이 진짜 잘생겼어. 음, 아, 우람씨! 아, 그 사람이나 좀 들어오지. 아, 너 같은 애가 들어오는 거야? 아, 그리고 너 일하기 전에 내가 한 <clears throat> 몇 달 전에 거기에서 정말 거기도 괜찮은 나- 남자가 있었어. 눈 땡그래가지고 남잔데 되게 말라가지고 막 내가 가면서 막 핫소스, 핫소스, 핫식스 막, 막, 막 몰래 이렇게 주고 막 그러던 알바생이 있었어. 되게 잘생긴. 그 사람은 또 어디 간 거야? 왜 안 나와? 그만뒀나 봐. 갑자기 존나 소름 끼쳤어, 여기. 렉 걸려가지고 여기 이거 봐. 선 보여? 어머, 없어졌다. 헉, 이거 뭐야? 렉 걸려가지고. 어, 존나 소름 끼쳐.
아, 진짜? 다 생겼어? 나만 생긴 거 아니었어? 음, 나로야? 응, 왜 저래? 별풍선 비제이 별풍선 개 생각을 별해서 고마워. 우아정 스티커 한 개 고마워. 응, 호바 알바생 어딨어? 말, 말 좀 해봐. 국대 서양 별풍선 세 개 별풍선 그러니까 하나씩 고마워. 내가 매니저 줬으니까 다음에 나가면 핫식스 줘. 아, 이거 왜 이래? 서양 별풍선 다섯 개 너한테 먹어. 동동 스티커 한 개 맙소사. 고마워. 어, 자꾸 이거 뜨는 거 뭐야? 스크류바가 뭔데? 저거 뭐야? 주황 별풍선 다섯 개 너한테 먹어. 뭔데 저게 어떻게 하면 렉이 걸리는 건데? 얘 뭐야? 매니저 달라 그래놓고 왜 나갔어? 쟤. 줬더니 나갔네? 뭐야? 뭐 하는 거야? 아, 뭐 하는 새끼들이야! 그만해!
김동욱 별풍선 세 개, 응? 우긴가? 우기 별, 이거 바꿨다 그러던데, 닉네임. 아. 응, 우기 맞네. 닉네임 왜 바꿨어? 응, 우기 안녕. 음. 저는 유부초밥 녹방 봤는데요. 어쩌라고요? 뭐야, 벌써 다 먹었어? 일본 스티커 거 봐. 푸사하면. 음. 야후! 너 왜 내가 매니저 줬는데 나갔어? 아, 튕겨? 알았어. 나보고 노처녀래. 야, 내가 지금 아직 이십 대 후반이에요. 뭘 노처녀예요. 아, 존나 기분 나쁘네. 노처녀?
나 호박 같이 갈 사람이 없어. 너 이 근처 살아? 나랑 같이 갈래? 내가 여기 안 살아서, 이 근처에 원래 안 살아서 여기 친구가 없거든. 마지막 한 개는 남겨야 돼. 얘는 먹으면 살쪄. 왜냐면 어떤 음식이든 마지막 한 개 먹으면 살찌는 거야. 아, 씨발. 아, 존나 빡치네. 아, 아, 아! 니가 뭔데 나를, 니가 콜란데! 니가 감히 나한테 콜란데! 콜라 주제! 나한테 도전을 해? 개새끼. 아, 씨발. 니가 콜라 주제. 사람한테 개. 아, 열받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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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존나 빡치네. 아, 개빡치네, 진짜. 이거 왜 안 열려? 아! 아, 잠깐만. 아, 먹어야겠어. 먹고 힘내야겠어. 아, 왜 마지막 한 먹으면 살찌는데, 씨발. 그럼 뭐. 내가 안 먹으려고 했는데. 아, 너무 화가 나, 진짜. 개새끼가 지금. 콜라주에 나한테 지금. 아, 응, 콜라도 돼. 나한테 지금 안 먹히겠다고. 나 너 따고 만다. 씨발, 내가 널 먹고야 만다. 나 따버릴 거야, 씨발야. 좆됐어.
신장을 못 말려 스티커 한 개 맙소사. 어. 야! 아, 개빡치네, 진짜. 이거 어떻게 따야 되지? 아! 아, 땄어! 아, 침 흘리면서 땄어! 아, 아, 땄어! 어, 어, 아, 아, 아. 니 나한테 먹혔어, 이 새끼야. 콜라 주제에 사람한테 지금. 니가, 어? 니가 내 콜라를, 하, 진짜 어이가 없네. 내가 원래 콜라를, 내가 원래 콜라를 별로 안 마시거든? 내가 이렇게 치킨 먹을 때도 콜라 잘 안 마시고 그러는데. 아, 너 때문에 나 살찌잖아, 개새끼야. 이거 마지막 한 개 남 먹으면 살찌는데 니 때문에 먹었잖아. 아, 원래 한 개 남겨놔야 되는데. 아, 아, 씨발.